자, 그동안 전 지금까지 그 근본 학기의 페이퍼와 설교 예제를 좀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 좀 강의의 마지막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선지서 설교의 목표에 대한 것인데요. 저에게 아마 제일 중요한 이런 설교 철학 중에 하나인데, 삶의 변화, 특별히 마음의 변화를 추구하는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라는 타이틀로 선지서 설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설교, 어떤 본문과 장르를 가지고 설교하든지 그 설교의 목표는 바로 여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논의를 좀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 시간으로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겟을 가지고 여러분 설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전에는 어떤 주제를 설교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그래서 주제를 잘 이렇게 요리해서 뭐 3등분, 4등분으로 나누어서 전달해 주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전에 설교학은 주로 이제 잘 뭐라 그럴까, 생선으로 말하면 그 생선을 잘 토막내서 이렇게 먹기 좋게 만들어 주는 것. 그래서 옛날에 은혜를 받았다고 할 때 주로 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잘 쪼개십니까? 그래서 쪼개는 설교. 많이 쪼갤수록, 더 세분해서 쪼갤수록, 그러면 이제 논문처럼 되죠, 설교가. 그렇게 될수록 좋은 설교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는 그런 설교의 주제가 아니라 뭐가 강조가 되냐 하면 설교를 어떤 타겟으로 할 건가, 어떤 내용을 이제 화살이라고 하면 어떤 과녁을 겨냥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에 대하여 더 관심이 많아요. 근데 그 총체적인 이제 그 목표점이 뭐냐 하면 삶의 변화죠. 특별히 삶이 변한다고 할 때는 마음의 변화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 일을 하시는 주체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를 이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서론에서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면, 제가 디즈니 속의 복음이라는 흥미로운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어느 사람이 위조 지폐를 만들고 절대 걸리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걸렸어요. 그래서 물어요. 왜 완벽한 위조 지폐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걸렸냐? 그랬더니 수사관이 대답하기를, 당신은 정말 완벽한 위조 지폐를 만들었습니다. 원본과 정말 동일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원본이 위조된 것이다. 위조 지폐를 위조해서 발각된 것이라는 말이에요. 우리 시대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위조 지폐를 위조해서 발각된 모습이고 한국교회 설교의 현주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설교자들 가운데 소위 말해서 성경적 설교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는데, 문제는 성경적 설교를 원하면서도 그 기준과 전제가 너무 달라서 마치 위조 지폐를 위조하는 현상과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로이드 존스는 현대의 참된 설교를 대신하는 거짓된 강단꾼들이 득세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진정한 설교를, 참된 설교를 성경적 설교로 가야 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나 성경적 설교에 대한 당위성을 주장하기에 앞서 중요한 건 기준을 정해야 돼요. 성경적 설교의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설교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는 것을 이제 그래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성경적 설교를 향한 설교의 가장 대표적인 구절은 디모데 후서 3장 16절 17절이 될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죠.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는 것이다. 이 부분의 강조점을 두 단어로 말한다면, 모든 성경은 여러 가지 function들을 통해서 변화시키는 거예요. 사람을. 사람의 변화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죠. 그 변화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 것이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죠. 성경의 가장 중요한 기록 목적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한마디로 변화를 위한 책이 성경이다. 이런 설명이 맞다면 설교란 성경을 통해 회중을 변화시키는 사역이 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라고 하는 것. 그럼 변화가 뭔가라고 할 때 변화는 두 가지 국면, being의 국면과 doing의 국면. 그래서 행동의 수정이나 행동주의의 doing의 영역으로만 변화를 기독교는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 나라 의식으로의 변화 혹은 성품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강조한다고요. 그래서 성경이 제시하는 가치관의 사랑으로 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다름 아닌 세상 나라 속에 살아가는 회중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해 진정으로 돌아오게 하고 지속적으로 돌아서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kingdom narrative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의 가치 체계를 전복하는 대안적 정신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 대안적 가치를 온전히 구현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그러기에 성경을 통하여 회중의 변화를 추구하는 성경적 설교란 하나님 나라의 대안적 가치를 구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따라 거짓된 세상 나라의 가치를 뛰어넘도록 하는 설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면에서 삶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기준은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의 국면들을 갖고 있어요. 두 번째 기준은 회중의 변화인데요. 성경을 텍스트의 요소라고 한다면 변화는 context의 요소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느 설교자의 말처럼 설교는 텍스트로 대변되어지는 본문의 세계를 context로 대변되는 청중의 세계로 연결시키는 작업이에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계속적인 이런 연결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시 돌아가는 360도 해석학적 나선형의 형태, 원 정도가 아니라 이것이 계속적으로 순환되어지는 해석학적 나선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성경의 본문과 회중이 만나는 이러한 형태로 본문이 제시되어질 때, 회중과 본문과의 상호성이 이루어질 때 변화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이러한 회중의 변화는 기본적으로 전인격적 변화를 기초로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전인을 변화시키는 기초는 마음이에요. 마음. 성경에서 그래서 마음은 정신과 의지와 감정, 이 모든 것이 거하는 좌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것이 사실이라면 성경적 설교의 두 번째 기준은 회중의 마음의 변화를 지향하는, 마음의 변화를 지향하는 설교. 이제 남은 물음은 그럼 어떻게 그러한 마음의 변화를 이룰 수 있는가로 모아질 거예요. 이에 대한 답을 위해서 본 논고에서 차용한 개념은 제프리 크로추의 말처럼 성령의 조명을 받는 설교라고 인 것이죠. 그에 따르면 성령의 조명을 받는 설교란 설교자를 통하여 설교를 듣는 회중이 역시 성령의 조명을 받아 회심과 확신의 관, 회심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 확신이 되겠죠. 뭐 할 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차례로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좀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통해서 대안적 세계를 구축하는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 우리가 추구해가는 성경적 설교는 청중의 변화를 제가 꿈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제는 성경적 세계와 성경적 서사를 그리고 성경적 가치를 살아내는 것이에요. 기독교적 설교자가 말씀 사역을 통해 꿈꾸는 변화란 그저 세상적 가치관을 따르는 사람, 더 세상에서 부강해지는 사람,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세상과 질적으로 다른 성경의 가치를 추구해가는 사람으로의 변화, 그런 새로워짐을 의미하는 거죠. 이에 성경 본문에 대한 바른 정의와 그에 따른 중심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사활적으로 중요한 작업일 거예요. 설교가 다름 아닌 청중을 한 책의 사람으로 형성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본문에 대한 바른 이해와 중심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성경은 어떤 책이냐? 얼터너티브 월드, 대안적 세계를 꿈꾸고 그것을 상상하며 살아가는 것을 역설한다는 점에서 대안적인 음성을 바라는 책이다. 대안적 세계를 말하는. 이 세상 나라의 가치를 그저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닌 이 세상 나라를 전복할 수 있는 뒤집어 엎는 대안적 가치들을 성경이 가지고 있어요. 두 나라는 양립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 나라가 지배하고 있으면 다른 나라는 물러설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 나라가 힘을 얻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그곳에 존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반대로 임하면 세상 나라는 역시 존재할 수 없어요. 대변혁의 역사들, 이런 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늘 설교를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대안적 세계로 성도들을 세워낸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세계로 살아가도록. 그래서 아까도 제가 종말론적인 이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종말론적인 삶이라는 건 그저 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각오로 오늘을 열심히 살거나, 뭐 도피적 삶을 살거나, 내일 지구의 종말이 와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는 뭐 이런 삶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냐 하면 종말론적인 삶의 핵심은 앞당기는 삶이에요. 앞당겨서 살아가는 삶. 그러니까 forward back gospel. 앞에 있는 포워드를 뒤로 가지고 오는 삶. 그래서 오늘의 희망이 없잖아요.
그러나 다음 세상에는 희망이 있으니까 그 다음 세상으로 빨리 가자가 아니고 다음 세상으로 도피하자가 아니라 그 다음 세상의 희망을 끌어다가 오늘 희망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 희망을 만들고 빛의 사람들로 살아가자. 그래서 아까 제가 제시했던 것처럼 현재에서 미래로 가지만 다시 미래에서 현재로 돌아오는 삶의 모습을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으로 요청하고 있다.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세상을 혁명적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삶, 세상 나라의 문화적인 규범과 질서를 거슬러 올라가는 대항 문화적, counter cultural 어떤 방식의 삶을 요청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로 집약될 수 있는 성경 말씀은 세상의 정체를 거짓된 것으로 폭로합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세계를 향해 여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는 면에서 새로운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게 하는 거죠. 그 새로운 세계는 우리에게 익숙한 세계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익숙하지 않은 세상을 익숙하게 만들고 우리가 살았던 익숙한 세상을 또 낯설게 만들고, 그래서 설교란 익숙한 것을 낯설게, 낯선 것을 익숙하게 바꾸어내는 작업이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탄성을 자아내게 만드는 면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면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대변되어지는 성경은 기존 가치에 대한 전복적 측면, 뭐 소라 전복이 아니라요, 뒤집어 엎는다는 측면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특성은 upside down의 모습도 있고 위에서 아래로 임하는, 두 번째로는 안에서 밖으로 흐르는 인사이드 아웃의 측면도 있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포워드 백, 앞에 것을 뒤로 잡아당겨서 살아가도록 만드는 앞당기는 삶, 앞서서 미래를 경험하도록 여기서 누리도록 하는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대안적 복음의 성격들을 드러내는 것, 그것으로 사람을 세우는 것, 그래서 역설적 삶의 길로 걸어가도록 하는 것이 설교예요. 그리고 대안적 세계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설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그 하나님의 나라는 곧 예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기독론적인 설교들이 펼쳐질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대안점으로 하는 그런 설교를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대안적인 세계가 다름 아닌 예수님의 나라라는 것은 우리의 설교가 예수님의 삶과 사역에 비달해서 이해되어지고 실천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가치와 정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가 전달되어져야 하는 거죠. 기독교적인 설교는 단순히 종교적인 괜찮은 삶을 위한 좋은 충고 정도가 아니라 good news가 돼야 돼요.
어떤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단순히 선해지거나 도덕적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서부터 건져지는 것이죠. 누가 건져줍니까? 우리의 타락의 상황들에 있는 이 궁극적인 문제에 대하여 누가 해답을 갖고 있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건져주시는 거죠. 단순히 그냥 건져주는 것만이 아니고요. 더 중요한 건 풍성하게 살아가는 성화로의 구원. 기본적으로 우리를 죄 가운데 건지는 기본적 구원만이 아니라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는 구원의 길들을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제시하시고 허락해 주시는 분으로 오고 계시는 거죠. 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는 자리는 늘 어때요? 환희가 있고 기쁨이 있고 탄성이 있어요. 흥분이 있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구속사적인 설교가 갖는 이런 메마름 같은 건 사실은 존재해서는 안 돼요. 그 설교가 결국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사의 성취가 예상치 못한 놀라운 성취라는 점을 우리가 간과하면요, 구속사적인 설교를 하면서 사람 너무 힘들게 하고 너무 지루하게 한다고. 그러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자리에 언제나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파격과 스캔들이 일어나고 놀라운 예기치 못한 반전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런 것들을 설교 안에 담아낼 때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의 감동이 배를 더하는 거죠. 배가 더하는 거죠. 팀 켈러 같은 사람이 바로 이런 감동적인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를 매 편마다 펼쳐가는 것들이 우리에게 참 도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지향적인 설교, 그리스도 telic, 그리스도 중심적인 설교 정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목적으로 하는 예기치 못한 성취와 완결의 이야기들을 전하는 설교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인간이 직면하고 있는 전제는 이런 설교의 전제는 모순적 상황과 상태를 전제하고 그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의 대안적이고 구속적인 메시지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로 마음의 변화를 위한 성령의 조명을 받는 설교에 대한 것인데, 결국 중요한 건 삶의 변화라는 건 결국 마음의 변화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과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은 감정이 되겠죠. 그러나 진짜 성경에 말하는 마음은 감정의 원천이 아닌 거죠. 마음이 감정이 아니라 마음에서 감정이 생산되어진다고 말해야 돼요. 그렇다면 머리와 마음의 이분법은 성경의 견해가 아니에요. 오히려 마음은 전인격의 중심으로서 거기서 의지와 생각이 나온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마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마음이 움직여야 삶이 바뀌죠. 성경적 설교란 그래서 다름 아닌 마음을 움직여서 의지와 지성과 의지와 지성과 감정과 의지 전체가 변화되도록 만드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이 아닌 어바웃 갓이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자리로 나아가게 만드는 거죠. 팀 켈러는 10대 소녀의 이야기로 이 둘의 차이를 말하는데 당시 16살 정도의 소녀가 교회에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삶의 용기를 잃은 채 우울감에 빠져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팀 켈러 목사로서는 최선을 다해 용기를 불어넣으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던 와중에 일종의 계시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됐다. 그래서 목회의 터닝 포인트가 된 사건이라고 하는데 하루는 그 아이에게 말했다 그래요. 그래서 용기를 내라고 말했겠죠. 그 아이가 대답을 해요. 이렇게 말해요. 예, 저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걸, 예수님이 저를 사랑한다는 걸 알아요. 그분이 저를 구원하셨고 장차 천국에 인도하실 것도 알아요. 그렇지만 학교에서는 남자애들이 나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는 판국에 그게 다 무슨 소용이에요. 그 소녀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만 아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결국 추상적인 실제가 아니고 마음으로 그분에게 매료되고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녀와의 이런 사건 후에 이제 팀 켈러 목사님의 목회적 방향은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다 그래요. 그렇다면 한 단계 더 나아가 마음을 움직이는 정감 있는 설교를 어떻게 가능하게 할 것인가? 그저 설교자의 노력으로나 기술로 될까요? 안 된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설교자와 회중의 마음에 능력의 말씀으로 조명에 일루미네이션 해줄 때 가능한 거예요. 조명이란 성령께서 심령 가운데 말씀의 빛을 비춰주는 사건이에요. 그때 마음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삶의 도전들이 펼쳐지고 의지적인 결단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음의 변화를 위한 이제 설교자 혹은 소통자, Illuminated Communicator의 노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변화는 성령이 하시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설교자들은 아무런 역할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인가? 이거는 극단적인 생각이죠. 존 오웬은 이 부분에 대한 역할들을 이렇게 말했어요. 회중의 마음을 움직여 회심과 확신에 이르게 하는 설교자는 도구적 원인자다. Instrumental cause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도구적인 원인자. 직접적 원인자는 하나님이시고요. 설교자는 도구인데 원인자예요. 도구로서의 원인자. 그러기 위해서 그런 도구적 원인자가 잘 이루어지기, 효과적으로 도구적 원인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설득의 과정들을 지나가야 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설교자가 회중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죠. 자기 설교, 매편의 설교를 통해 회중을 움직이고 싶어요. 회중을 변화의 자리를 이끌고 싶어요. 그 변화에 대한 열망만큼 설교자가 먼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쌍방향 소통을 통해 움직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자기가 회중을 이끌어가고 싶은 만큼 변하는 거죠. 설득당하는 거죠. 그 설득당한 그 크기가 청중을 변화시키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기 설득의 과정을 통해서 설교하게 될 때 그 설교에는 뭐가 자리 잡게 되냐 하면, 설교가 말씀이 체득되고 체험이 된다. 말씀이 혈관에 흐르게 되고 그때 생겨지는 것이 신적인 정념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신적인 정념을 전달하는 설교자가 되는 거죠. 냉랭하게 설교하지 않아요. 이런 사람은 뭐 소리 지르고 설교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가슴에 불이 있는 자로 직업적인 강단꾼으로 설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설득의 과정들을 우리가 지나가는 설교가 될 때 효과적인 성령의 조명을 이루고 골방 작업을 확보해야 되는 것이죠. 골방 작업은 흔히 기도라고 말하지만 기도의 범위만이 아니라 성경을 연구하고 하는 모든 부분들을 골방 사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골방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키에르케고르 예화가 잘 설득적으로 말해주는데요. 키에르케고르는 서로 다른 언어를 가진 연인이 서로에게 편지를 주고받을 때 어떻게 읽는가의 질문을 제기해요. 외국어로 된 편지를 받아든 남자가 그 편지에 대하여 해야 될 첫 번째 작업은 편지를 번역하는 거죠. 그는 외국어 사전도 꺼내고 문법책도 꺼내고 그래서 편지를 번역해요. 완전히 번역한 편지가 자기 책상 앞에 놓여질 때까지 단어 하나하나, 구절, 문장 하나하나를 세밀하게 번역해요.
그러나 그 편지를 자기 나라 말로 번역하는 것이 모든 수고리 아니라 수고인데요. 수고가 다 끝났다고 해도 번역 작업이 곧 연애 편지로 읽혀지게 하는 건 아니에요. 번역을 다 마치면 그는 이제 의자에 몸을 기대고 앉아 번역된 편지를 사랑의 편지로 읽어야 돼요. 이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하다. 1차, 2차의 번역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성경도 마찬가지. 우리가 히브리어, 헬라어 단어를 찾고 구문을 연구하고 주석서를 살피고 이런 수고를 피하면 안 돼요. 그러나 그렇게 성경을 번역하고 해석하는 주의 깊은 학문의 연구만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애 편지로 읽을 수가 없어요. 이게 첫 번째 읽기이고, 두 번째 읽기에서 필요한 건 더 이상 학문적 작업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 영혼 속으로 관통하도록 하는 워드 이벤트, 말씀의 사건화의 작업들이 이루어지도록 내면화시키는 작업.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음의 변화를 위한 성령의 조명을 받은 illuminated communication을 이루는 길을 말해보려고 그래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청중의 전인격에 호소하는 설교를 할 때 우리는 마음을 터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영혼 없는 설교도 안 되고 단순히 흥분용 설교도, 의식적인 연기 설교 같은 것으로도 마음을 만질 수가 없어요. 오히려 지정의를 고려하는 그런 설득적 요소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설교가 성령 안에서 개연성이 높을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구성하는 네 가지 구성 요소로 설명, 예화, 논증, 적용들이 함께 균형감을 가지고 본문을 설명하고 예화를 들고 논증하고 적용할 때 올바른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고 삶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설명은 지성에 호소하고 정보를 제시하고요. 예화는 상상력에 호소하고 그림 언어를 제시하고, 논증은 청중의 이성에 호소하고 이유와 근거를 제시하고, 적용은 청중의 의지에 호소하고 행동의 요구를 촉구해요. 이 네 가지 설득 요소의 균형이 필요한데, 만일 균형을 상실하면 미흡한 상황으로 가거나 이것이 넘치면 과도한 상황으로 떨어져서 설교의 실효성이 떨어지게 돼요. 자, 보세요. 설명이, 여러분 설교하는데 설명을 잘 안 해주고 본문의 원어 설명이나 이런 배경 설명 같은 걸 잘 안 해주면 설교는 본문에서 벗어난 방향을 잃게 되고, 설명이 너무 과도하면요, 설교는 역사 강의나 학술 논문이 되어서 지루해져요. 예화가 빈약하면 설교는 단조롭고 밋밋해지고, 예화가 과도하면 깊이를 잃어요. 맨날 예화만 하기 때문에. 논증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논증이 빈약하면 편협하고 독선적, 그냥 믿으라고 말하고 설명하고 그럴 줄로 믿습니다라고 아멘을 받아내면 안 되고요. 왜 그런지, 원인과 결과가 어떤지, 이게 정말 믿을 만한 건지, 이런 부분들을 논증해 줘야죠.
그런데 논증이 빈약하면 편협하고 독선적인 설교, 논증이 과도하면 지나치게 논쟁적인 설교로 흘러가요. 마지막으로 적용인데요. 적용이 빈약하면 회중들의 삶의 적실성과 타당성을 잃고, 적용이 과도하면 지나친 책임, 이것 해라 저것 해라고 하니까 책임에 눌리고 부담을 갖게 돼요. 반대로 균형 있게 네 가지 설득의 요소들이 잘 적절하게 사용되어지면 다음과 같은 목적 설정과 믿음의 반응들이 창출되는데, 설명이 제대로 자리를 잡으면 명확성과 이해의 목적을 이루어내요. 그래서 개념화에 성공하고, 예화는 실제성과 상상의 목적들을 이루어서요, 시각화를 이루게 되고, 논증은 타당성과 수용으로 합리화에 이르게 되고, 마지막으로 적용은 실용성과 결단을 목적으로 이루어져서 행동화에 이르게 되는 네 가지 설교의 요소들이 다 충족이 되는 거죠. 결국 이러한 조화와 균형이 있을 때만 성령의 조명을 받은 소통이 이루어지는 설교를 할 수 있는 개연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자, 다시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근거해서 성경적 설교. 우리가 하는 설교의 목표는 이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대안적 세계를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만나게 하고 변화를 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 변화는 마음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지고, 마음의 변화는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움직이게 하는 거죠. 마음의 변화를 통해. 그때 회중은 새로워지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성령의 조명 없이는 불가능해요. 성령의 조명되어지는 마음의 변화가 이루어질 때 설교를 통해서 설교를 듣는 회중의 마음이 새로워지게 되는 거죠. 이때 진정한 의미의 성경 설교가 구현되는 거죠. 아무쪼록 조국강단에 성령의 조명을 받은 설교자들을 통해 회중의 마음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어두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대안적인 세계의 가치를 살아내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페이퍼를 어떻게 할 것인지와 우리의 설교의 목표, 선지서 설교의 목표로서 마음의 변화를 이루는 설교를 향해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중요한 논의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